무릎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엉덩이와 허벅지 뒤에 탄력을 주게 하는 운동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산전산후 운동 전문 트레이너 Shine Kim입니다. 저는 오늘로 산후 90일 정도가 되었는데요. 이제 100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임신 전 운동 여부, 임신 중 내내 운동을 하였는지, 본인의 체력, 이 모든 것에 따라서 산후 회복 속도가 다들 다릅니다. 임신 중 그리고 임신 후에 나오는 릴렉신이라는 호르몬이 어느 정도 감소를 하고 나의 체력, 나의 관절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된 상태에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게 더 안전한데요. 언제부터 할 수 있느냐? 적어도 산후 100일, 그리고 평균적으로는 산후 6개월, 길면은 산후 1년까지 걸릴 수도 있어요. 제가 여러분의 상황과 체력을 다 모르기 때문에 언제부터 그런 운동을 할 수 있을지 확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아직 산후 100일이 되지 않았다면, 아직 내가 무릎 관절, 손목 관절이 아프다면 스쿼트, 런지, 플랭크 같은 동작은 아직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엉덩이, 허벅지 너무 지글지글거리고 흐물흐물거리고 정말 탄력이 많이 없어졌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임신 중에 스쿼트, 런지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운동을 했지만 출산을 하고 적어도 산후 100일까지는 아무래도 앉아서 지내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당연히 근육이 빠지고 탄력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지극히 정상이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릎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엉덩이와 허벅지 뒤에 탄력을 주게 하는 운동이 있어요. 지난 시간 영상에서는 이 필라테스 링을 사용해서 호흡하고 우리 아랫배와 허벅지 안쪽을 인지하고 그리고 브릿지 동작으로 엉덩이와 허벅지 탄력까지 주는 그런 운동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엎드려서 할 수 있는 엉덩이 허벅지 뒤 운동을 조금 해볼게요. 하지만 잘못하면 허리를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저의 안내에 잘 따라서 코어에 집중해서 우리 엉덩이와 허벅지 뒤 근육을 자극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필라테스 링이 필요하고요. 이 필라테스 링에 대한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매트에 엎드려 주실게요. 엎드린 자세에서 호흡을 좀 한 후에 링을 활용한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엎드렸다면요, 발등이 바닥에 닿고 발과 발 사이는 골반 넓이 정도 살짝 벌어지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양 손등을 겹쳐서 이마를 올려놓고 호흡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호흡을 코로 들이마실 때는 갈비뼈부터 부풀고 배로 내 지면을 밀어내는 느낌, 배도 같이 부풀고 그리고 골반 기저근도 릴렉스 해줍니다. 호흡을 입으로 내쉴 때는 골반 기저근부터 훅 쪼아주시고요. 그리고 아랫배를 쏙 집어넣어서 지면에서 배가 떨어지려고 하는 느낌. 그리고 갈비뼈까지 쪼아줍니다. 몸통이 홀쭉해져요. 다시 호흡 들이마실 때 갈비뼈부터 코로 마시고 다시 코로 들이마실 때 갈비뼈부터 부풀고 배가 부풀면서 지면을 밀어내고 골반 기저근까지 릴렉스. 입으로 내쉴 때 골반 기저근부터 쪼고 아랫배 쏙 집어넣으면서 배꼽이 지면에서 떨어지려고 해요. 양 갈비뼈도 조아주면서 몸통 홀쭉해집니다. 이 호흡 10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이렇게 엎드려서 집중해서 코어 호흡을 하는 것만으로도 코어가 회복되고 배가 쏙 들어갈 수 있는 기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코어를 잘 인지해서 호흡하게 되면 이렇게 엎드려 있어도 허리에 많은 무리가 가지 않아요. 지금 허리가 아프다면 자세를 점검해 보시고요. 도저히 너무 아프다면 아기 자세로 올라와서 쉬어주세요. 나도 모르게 목과 어깨에 긴장 들어갔다면 긴장 풀어주세요. 마지막 호흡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좋습니다. 이번에는 링을 활용해서 등도 함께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패드를 이렇게 바닥에 놓고 세워주세요. 그리고 이 링 패드 위에 있는 패드에 손바닥을 하나 둘씩 겹쳐서 놓을 거예요. 팔꿈치가 살짝 구부러진 상태, 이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요. 키 포인트는 나의 무게를 이 링에 누르지 않는 거예요. 그럼 벌써부터 어깨가 아프죠. 나의 체중을 이 링에 실지 않으면서 손만 살짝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동작해 주세요. 방금 했던 호흡 계속 계속 유지하면서 이 동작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올려놓고요. 이마를 바닥에
호흡 코로 들이마시고 갈비뼈 부풀고 배로 지면 밀어내고 골반 기저근 릴렉스. 호흡 내쉬면서 골반 기저근 타이트하게 쪼고 배꼽 쏙 집어넣고 갈비뼈 쪼면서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자, 이때 고개를 들지 마시고요. 뒷목과 어깨 긴장이 되죠. 고개를 들지 마시고 고개는 바닥을 바라본 상태에서 뒤통수는 천장으로 밀어주시고요. 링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링이 동그란 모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발등 막 들리려고 할 텐데 발등은 최대한 바닥에 내려놓고 코어 근육을 사용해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나의 명치 밑에 뭔가 뾰족한 게 있다 생각하시고요. 명치를 살짝 지면에서 들어 올립니다. 호흡 코로 들이마시면서 한 번 더 상체 올렸다가 호흡 내쉬면서 다시 이마 바닥.
호흡 들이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뱃속 놓고 올라옵니다.
이마는 시선은 아래로, 뒤통수 천장으로 밀고요. 링 찌그러지지 않게 호흡 마시면서 한 번 더 상체 들고 호흡 내쉬면서 후, 천천히 상체 바닥으로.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up. 후.
호흡을 잘 하셔야 돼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down.
5번 더 해볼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up.
뒷목 긴장되지 않게 귀와 어깨 멀게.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down. 후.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뱃속 넣고 up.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down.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up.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down. 허리가 살짝 뻐근하면서
등 근육이 자극이 올 겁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up.
뱃속 집어넣으세요. 배로 지면을 밀어내면 허리가 아픈 거예요. 링 찌그러지지 않게 조심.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down.
마지막 호흡 마시고 내쉬고 코어 쪼아놓고 천천히 상체 up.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down.
좋습니다. 이제 링을
옆으로 잠시 빼놓고요. Rest position 한번 할 거예요. 손바닥을 양 가슴 옆으로 두시고요. 발끝 탁탁 찍어서 상체를 들어 올리고 무릎을 꿇은 채로 엉덩이를 뒤꿈치로, 그리고 이마를 바닥.
호흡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쉴 때 더 목과 어깨, 허리 긴장 풀어보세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동작하느라 조금 뻐근했던 허리에 휴식을 주세요. 최대한 엉덩이가 뒤꿈치로 꾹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키시고 자, 이제 두 번째 동작 해보실 텐데요. 두 번째 동작은 이 링을 나의 발목 사이에 끼워서 엉덩이와 허벅지 뒤에 엄청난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차근차근 같이 해볼게요. 자, 다시 바닥에 엎드려 주시고요. 이 링을 나의 발목 사이에 끼울 거예요. 발목 사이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하기가 너무 힘드시면 가족들의 도움을 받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발목 사이에 끼운 상태에서 무릎은 90도로 들어주세요. 이렇게 홀딩하는 것만 해도 허벅지 안쪽에 살짝 자극이 오실 거예요. 자, 다시 손등 겹쳐서 이마 손등 위에
놓고요. 우리 처음에 했던 호흡 계속 유지하면서 할 거예요. 호흡 코로 들이마시고 갈비뼈 확장, 배가 지면을 밀어내고 골반 기저근 릴렉스. 호흡 내쉴 때 골반 기저근 쪼고 뱃속 넣으면서 후 하면서 이 링을 쪼아 볼게요. 호흡 코로 들이마시면서 링도 같이 풀어주시고 호흡 내쉴 때 링도 조아볼게요. 이 동작이 굉장히 작아서 눈에는 잘 보이지 않아요. 호흡 다시 들이마시면서 풀고 호흡 내쉬면서 좋아요. 이때 배가 지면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 배꼽이 바닥에서 떨어지려고 해요. 호흡 다시 들이마시고 링 풀고 입으로 내쉬면서 링을 지그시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조아볼게요. 호흡 코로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링을 풀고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쪼아요. 호흡 코로 들이마시면서 풀고.
자, 이번에는 추가 동작까지 해볼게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쉴 때 쪼은 상태에서 무릎을 바닥에서 1cm 들어주세요. 양 무릎을 바닥에서 1cm 들어줍니다. 자, 이때 배꼽이 바닥을 짓누르면 허리가 아파요. 다시 호흡 마실 때 무릎 땅에 내려놓고 링 살짝 릴렉스. 호흡 내쉴 때 골반 기저근 쪼고 뱃속 넣고 링을 먼저 쪼아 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1cm up. 무릎을 많이 들 필요 없습니다. 호흡 들이마시면서 무릎 내려놓고 링 살짝 풀고 호흡 내쉴 때 코어부터 힘을 주시고요. 링 쪼고 무릎 1cm up 살짝만 들어주세요. 호흡 마시면서 천천히 무릎 내려놓고 릴렉스.
호흡 내쉴 때 쪼아서 up. 엉덩이 꽉 자극 오는 거 느껴지시죠? 호흡 마시면서 무릎 내려놓고 relax. 호흡 내쉴 때 코어부터 쪼고 링 쪼고 무릎 up. 배꼽은 바닥을 떨어지려고 하는 겁니다. 절대 바닥을 누르지 마세요. 호흡 마시면서 무릎 down relax. 호흡 내쉴 때 쪼고 무릎 up. 호흡 마시고 무릎 down relax. 마지막 호흡 내쉬면서 쪼고 무릎 up.
이 상태에서 조금 holding 해볼게요. 자, 호흡 마시고 짧게 내쉬면서 링을 10번 쪼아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쪼고 난 상태에서 정지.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조금 조금씩 10번 더 들어볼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위로 up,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들어 올려. 후, 5초 holding. 5, 4, 3, 2, 1. 후, 무릎 내려놓고 링 풀어주시고요. 다시 양손바닥 가슴 옆에 올려놓고 발끝 탁탁 찍고 무릎 꿇은 상태에서 올라옵니다. 양 발끝 만나고요. 무릎 사이는 벌린 채로 엉덩이 뒤꿈치로 쭉 밀어내고 이마는 매트 바닥.
호흡하면서 긴장 풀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쉴 때 뒷목, 어깨, 허리 다 힘을 풉니다. 호흡 마시고 내쉴 때 엉덩이가 더욱더 뒤꿈치 가까이 내려갑니다. 호흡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온몸의 힘을 다 풀어보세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어떠셨나요? 엉덩이와 허벅지 뒤에 자극이 많이 오셨나요? 이 운동을 하면서 허리가 너무 아프다면 코어를 제대로 인지해서 쓰지 못하는 경우예요. 허리가 아프면 참으면서 너무 무리하지는 마세요. 방금 했던 동작 한 세트 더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엎드려 주시고요. 무릎을 구부려서 링을 발목 사이에 잘 껴주세요. 이거 하다가 링이 튕겨나가지 않도록 편안하게 잘 끼워줍니다. 자, 손등 겹쳐서 이마 손등 위에
호흡 코로 들이마시고 갈비뼈 확장, 배꼽으로 지면 밀어내고 골반 기저근 relax. 호흡 내쉴 때 골반 기저근부터 쪼고 배꼽 쏙 집어넣고 갈비뼈를 쪼으면서 링 사이를 쪼아요. 그리고 무릎 up. 호흡 마시고 천천히 무릎 내려놓고 relax. 내쉬면서 쪼아요. 무릎 up.
마시고 천천히 relax. 내쉬고 쪼고 up. 배꼽은 항상 지면을 떨어지려고 하는 느낌. 호흡 마실 때 무릎 내려놓고 relax. 호흡 입으로 내쉴 때 링 사이 쪼고 up. 배꼽도 바닥에서 up. 호흡 마시고 무릎 down relax. 5번 더 내쉬면서 쪼고 up. 마시고 무릎 down and relax. 호흡 내쉴 때 쪼고 up. 호흡 마시고 천천히 down and relax. 호흡부터 하는 거예요. 호흡 내쉬고 먼저 내쉬고 코어를 잡아놓고 무릎 쪼고 up. 호흡 마시고 천천히 down. 호흡 내쉬고 쪼은 상태에서 무릎 up. 호흡 마시고 천천히 down.
마지막 호흡 내쉬고 쪼은 상태에서 무릎 up. 자, 무릎 up 한 상태에서 holding 하시고요. 10번 쪼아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꽉 조은 상태 유지. 무릎 들기 10번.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어서 정지. 좋아요. 5, 4, 3, 2, 1. 오케이. 후, 무릎 내리고요. 링 빼주시고 다시 양손 가슴 옆에 무릎 꿇은 상태에서 올라옵니다. 엄지발가락끼리 만나고 엉덩이는 뒤꿈치로 팔을 쭉 뻗고 이마 바닥.
호흡합니다. 코로 들이마실 때 갈비뼈 확장. 입으로 내쉴 때 엉덩이 뒤꿈치로 쭉 밀어 내려놓는 느낌. 그리고 뒷목 어깨 긴장 풀고 허리 긴장 풀기. 편안한 호흡 한 3번 정도 더 해볼게요.
천천히 이마 바닥에서 떼고 상체 올라올게요. 우리 긴장했던 허리를 조금 더 풀어주기 위해서 스트레칭 동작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이렇게 앞으로 다리를 쭉 뻗고 앉아볼게요. 뒤꿈치를 붙이고 허리를 펴주세요. 자, 무릎이 쫙 펴는 게 너무 힘들다면 살짝 구부려도 괜찮아요. 무릎은 할 수 있는 만큼 펴주시고 호흡 마실 때 뒤꿈치를 앞으로 뻥 차면서 발끝을 몸쪽으로 조금 당겨줄게요. 호흡 내쉴 때 발끝 포인 후 하면서 발목 앞, 발등 앞쪽을 쭉 늘려줍니다.
호흡 마실 때 다시 뒤꿈치를 정면으로 밀어주시고 내쉴 때 발끝 포인 하면서 발목 발등 풀어주고 다시 마실 때 flex, 내쉴 때 포인. 자, 마시고 flex한 상태에서 정지할게요. 자, 링을 한번 잡아주시고요. 호흡 마시고 링 만세. 내쉴 때 내려갑니다. 상체 내려갈 때 이 링이 발끝 밖에 이렇게 있을 수 있으면 한번 해보시고요. 힘들면 발끝 위에도 괜찮고 발목 위에도 괜찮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다시 마시면서 상체 올라오고 내쉴 때 천천히 상체 앞으로 가면서 링을 최대한 뻗어줍니다. 호흡 마시고 올라오고 마지막 한 번 더 내쉴 때 뻗은 상태에서 호흡할 거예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쉴 때 배꼽 쏙 넣으면서 상체를 뒤로 밀어볼게요. 새우등처럼 C컬을 그립니다. 호흡 마시고 내쉴 때 한 번 더 배꼽 쏙 넣으면서 허리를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많이 내려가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등허리를 C컬을 그리면서 등허리를 뒤쪽으로 뻗어주는 느낌이 중요해요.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고 좋습니다. 천천히 마시면서 상체 up. 내쉬면서 팔 내려줄게요. 이렇게 엎드려서 할 수 있는 코어, 등, 엉덩이, 허벅지 뒤 근육 운동을 함께 해보셨습니다. 무릎 관절에 무리가 없기 때문에 산후 100일 이전 또는 무릎 관절이 아프신 분들도 할 수가 있고 산후에 잘 인지가 되지 않는 코어 근육을 인지하고 활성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운동이었습니다. 동작하면서 허리가 많이 뻐근하셨다면 마지막에 했던 스트레칭 조금 더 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이런 운동, 이런 컨텐츠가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도 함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남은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